간식은 독일까? 약일까? 하루 삼 번 식사보다 더 무서운 입터널 간식 습관. 나는 간식을 잘 안 먹는다? 그건 착각입니다. 하루 세 끼만 먹으면 괜찮겠지. 간식? 그냥 입이 심심해서 먹는 거야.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책상 위엔 초콜릿 몇 조각, 차 안엔 사탕 한 줌, 냉장고엔 밤마다 꺼내 먹는 달콤한 디저트가 자리 잡고 있지 않나요? 문제는 이런 간식을 끼니로 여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밥은 제대로 된 식사라며 신경 써서 먹지만 간식은 그냥 좀 먹은 거야 라며 가볍게 넘깁니다. 하지만 이 무심한 습관이야말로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실제로 건강검진 데이터를 보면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사람보다 간식을 자주 먹는 사람들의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인슐린 저항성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납니다. 대한비만학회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의 약 칠십 퍼센트가 하루에 최소 일 회에서 이 회 간식을 섭취하며 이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고당고지방 간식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결국 건강을 해치는 것은 과식보다 소식의 반복입니다. 이 작은 습관이 쌓여 만성질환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간식이 우리 몸에 미치는 진짜 영향. 간식은 단순한 입맛 달래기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간식은 설탕과 지방의 강력한 조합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과자 한 봉지, 달콤한 커피 한 잔, 습관처럼 입에 넣는 젤리 한 알. 이들은 고소한 기름향, 빠르게 퍼지는 단맛, 바삭하거나 쫀득한 식감으로 오감을 자극합니다. 이런 자극은 뇌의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 즉각적인 쾌감을 주지만 동시에 중독성을 유발합니다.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식사 사이에 고당고지방 간식을 자주 섭취하면 포만감 신호가 왜곡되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이는 대사증후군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높입니다. 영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설탕과 지방의 조합은 뇌의 보상 중추를 활성화해 반복적인 섭취를 유도하며 이는 체지방 축적과 염증 반응을 촉진한다. 더 큰 문제는 간식이 숨은 칼로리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한 잔의 달달한 카페라떼는 약 이백 킬로칼로리, 포테이토칩 한 봉지는 오백 킬로칼로리 이상입니다. 하루 이 번에서 삼 번의 간식만으로도 밥 한 공기 칼로리를 훌쩍 넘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간식은 영양가가 낮아 포만감은 적고 배고픔은 더 빨리 찾아옵니다. 간식, 완전히 끊어야 할까? 아니요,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간식을 무조건적으로 몰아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잘 선택하면 간식은 오히려 건강에 든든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소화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간식은 필수적일 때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고 한 번에 많은 양의 식사를 소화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때 소량의 고단백, 저당 간식은 영양 결핍을 막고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간식 추천과 그 이유. 간식 이유. 삶은 달걀. 고단백 한 개당 약 육 그램, 포만감 지속, 혈당 안정에 도움. 무염 견과류. 불포화 지방산, 식이섬유, 비타민 E 풍부, 심혈관 건강 지원. 방울토마토 오이. 저칼로리 백 그램당 이십 킬로칼로리 미만, 비타민 씨, 케이, 수분 보충. 서리태 콩물. 단백질, 이소플라본, 식이섬유 풍부, 혈당 조절 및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 그릭 요거트. 유산균과 단백질 백 그램당 약 십 그램, 소화 개선, 장 건강 증진. 특히 서리태 콩물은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풍부해 여성의 갱년기 증상 완화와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한양대병원 식품영양과 연구에 따르면 서리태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제이형 당뇨병 위험을 낮춘다고 합니다. 실제로 서리태 콩물을 팔 주간 섭취한 실험군은 공복 혈당이 평균 십 퍼센트 감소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간식을 고를 때는 기능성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단순히 칼로리를 채우는 대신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거나 소화를 돕는 간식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오후 삼 시쯤 에너지가 떨어질 때 초콜릿 대신 견과류 한 줌과 그릭 요거트를 먹어보세요. 혈당 스파이크 없이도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간식 개선 프로젝트, 실제로 효과를 봤다. 간식 개선 프로젝트에 참여한 세 명의 중장년층 사례는 간식 습관의 변화를 통해 건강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들은 삼 주간 고당고지방 간식을 건강한 대안으로 대체하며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오십팔 세 최시중 체중 칠 킬로그램 감량, 중성지방 삼십 퍼센트 감소, 콜레스테롤 정상화, 인슐린 저항성 개선. 그는 매일 먹던 라떼와 과자를 방울토마토와 서리태 콩물로 바꿨습니다. 예전엔 오후만 되면 졸렸는데 이제는 에너지가 넘쳐요. 사십오 세 김경란 씨 체중 삼 킬로그램 감량, 공복 혈당 십오 퍼센트 감소, 지질 수치 개선. 그녀는 사무실 책상에 쌓아둔 초콜릿을 무염 아몬드와 그릭 요거트로 대체하며 간식의 양과 질을 조절했습니다. 육십이 세 박현숙 씨 체중 이 킬로그램 감량, 인슐린 저항성 정상화. 고령자인 그녀는 하루 오 회에서 육 회 소량의 식사를 목표로 삶은 달걀과 오이를 간식으로 추가해 영양 균형을 맞췄습니다. 이들은 간식을 완전히 끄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 간식을 의식적이고 건강한 간식으로 바꾼 것뿐입니다. 대한영양사협회는 간식의 양을 줄이고 영양소를 고려한 선택을 하면 체중 관리와 대사, 건강이 동시에 개선된다고 강조합니다.
Ora della matematica della biblioteca.
이 사례들은 간식이 단순히 먹는 즐거움을 넘어 건강관리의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입니다. 건강한 간식, 빈틈을 채우는 전략. 간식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떤 간식을 먹느냐입니다. 입이 심심해서 먹는 간식은 만성질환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영양을 보충하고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간식은 건강 수명을 늘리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제 간식을 식사의 연장선으로 생각하세요. 약을 고르듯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간식을 선택하세요. 특히 고령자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 하루 오 회에서 육 회 소량으로 나누어 단백질 중심, 저당, 천연식품 위주의 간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견과류 한 줌, 점심 후 그릭 요거트, 저녁 전 삶은 달걀이나 서리태 콩물 한 잔. 이런 작은 선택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건강한 간식 습관은 단순한 식이 조절이 아니라 건강 수명을 늘리는 전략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간식을 점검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미래를 바꿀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 건강과 운동에 대한 새로운 통찰과 동기를 드릴 수 있었다면 정말 보람됩니다. 운동은 단순한 활동이 아닌 더 나은 삶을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정보가 일상의 작은 변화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앞으로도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